아, 그럼 이거 좀 켜야 돼, 잠깐만. 왜 꺼지니?
응.
잠깐만.
조금 더 키고 시작하면 돼. 껐다 켜야 되는데 껐다 안 켜서 그렇구나. 아이, 그것도 참.
자, 녹음도 틀고 이제
그 선생님은 그러면은 저기 그 어떻게 하셔?
뭘?
저거 저 자꾸 그렇게 한번 딱 계시면 되시는데.
아니 이거를 틀어가지고 저걸 녹음을 해서 차에 뭐 운동 가면서도 공부하고 내가 가르치는
예. 네. 아니, 그건 그런데 요거 저 주연이 이거는 잘 배우셔야 되겠네.
뭐 지가 알아서 녹음 어떻게 해놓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어쩌면 이게 나 생애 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공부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주연이나 우리 이양이나 받아들이기 나름이겠지만은 이거 하여튼 이거 기록을 남겨둬야만 내가 죽더라도 공부하기가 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도 남기는 거예요. 나도.
음,
그러니까 뭐 다른 뜻이 아니라도 산에 가서 치매가 안 걸리기 위해서는 저거라도 자주 들어야지. 뭐 그래도 한 300강 들으면은 편해지지 시간 가는 줄 모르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모르겠어.
음.
아, 이제 나오는구나 화면이.
음.
아까 이 화면이 안 나왔었는데
그러면 여기가 좀 안 보일 거예요.
거기서 걸려?
예.
네, 그 노트북 화면이 걸려가지고.
여기 걸려, 여기. 여기 걸리고, 거기 걸리고.
요 정도면 되는 것 같은데?
걸려?
아, 됐어요.
조금 얘를 그냥 아예 좀 올리는 게 낫겠다. 그 노트북 땡겨도 되게.
안 당겨지네.
최대인 거 아니야?
다 된 거야, 이게. 이게 다요. 그럼 이쪽으로.
좀 거기 낫겠다. 중간에.
이게 뭐래? 왜 안 좋아져?
좀 뒤로.
응. 됐네, 뭐. 이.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반이 잘렸네.
아니요, 많이 안 잘려요, 이게.
반 잘렸어, 지금? 얼굴이 반이 안 보이는데.
아.
얼굴은 필요 없잖아.
<laughs>
우리가.
아, 근데 이게 그럼 위에서 쓰시면 안 보일 거예요.
칠판.
그 뭐 이게 어떻게.
칠판이 들어가야지.
이게.
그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더 올리면 좋겠다.
조정이 되는구나. 그 아래 잠가면 되겠네.
됐어, 이 정도 뭐. 훌륭해, 아주.
방해가 안 되는. 이거 뭐 빨간 거 이건 뭔지 모르겠네.
<laughs>
어우, 씨, 깜짝이야. 이거 뭐야?
뭐 또, 뭐가 들어왔어.
원벌레야? 아유, 으.
됐어. 됐어.
자, 이제 본 강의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데, 이제 지금까지 했던 거는, 내가 이 공부를 이해가 되는가 안 되는 것만 봤던 거고, 이제 오늘부터는 이해가 된 걸로 가상을 해가지고 조금 깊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그 문학책에 보면은 섭리학이라는 얘기가 있어. 섭리학. 이거를 섭하고 내가 마시고 마신 거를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냥 먹고 싸고 하는 거, 이 세상살이를 통틀어 고통스러운 거랑 행복스러운 것을 다 연합한 단어라 볼 수 있어요. 이 섭리학이라는 게 세상을 아우러서 섭취하고 다루는 학문이다. 이걸 지난번에는 요 재방변에 사람 인자에 요 저울추, 저울을 걸어놓고 이렇게 저울추를 달아놓은 거를, 예? 철자라 그랬단 말이에요. 요거를 설학할 때 요거는 학이고, 이 뜻은 요 앞에 재방변이라는 거는 요새 말로 요새의 건축 토목공학에서 요거를 뭐라고 쓰냐면은 집을 지을 때 기초할 때 레벨이라는 건 수평을 의미해요. 수평과 각도를 이렇게 90도, 90도, 90도 각지고 요거를 만들어내는 거를, 이거를 기획하고 그림 그리고 시공하는 거를 의미해. 이거를 건축 토목공학에서 수평 규준틀이라 그래. 수평 규준틀. 일본말로는 야리가다라 그러고 수평 규준틀이라 그래. 이거를. 이것이 왜 이것이 필요하냐면은 한 층 한 층 100층을 싸든 1000층을 싸든 이 설계에 맞게끔 각도가 삐뚤어지지 않고 요거의 중심 축을 두고 올라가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102층인가 있잖아. 롯데 집. 그것이 안 무너져. 그런데 요거를 이런 수평 규준틀 각도에 맞지 않게끔 힘이 한쪽으로 기울어졌을 때는 이것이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뜻은 뭐냐면은 우리 철학적으로는 15% 정도가 내가 강해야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고 남을 도울 수가 있어. 그런데 제로가 됐을 때는 아무것도 못해. 마이너스가 됐을 때는 더 못해. 내가 힘이 오버가 약 15% 정도 돼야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느 정도 선택하면서 할 수 있고, 내 힘이 30% 이상 돼 있을 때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거짐 다 두루두루 할 수가 있어. 그거 때문에 요 수평 기준틀에 대한 요 재방변에 대한 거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요 재방변이란 깊은 뜻 자체는 재앙을, 이건 손수변에도 들어가 있고, 재방변이라고, 재방이라는 재해가 일어났을 때 가옥이 침범 안 하고 우리 삶의 터전이 무너지지 않게끔 뚝방 싸는 거를 재방변이라 그래요. 이거를 싸되 철학적으로 싼다는 거는 너무 많은 예산도 필요 없고 적당한 돈, 그러니까 10,000원에 할 수 있는 일을 10,100원에 한다든가 9,900원에 한다든가 이 정도로 했을 때는 이건 성공한 건데, 10,000원에 할 수 있는 거를 속아가지고 50,000원에 한다든가 100,000원에 한다든가 이건 철학적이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현실적으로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거를 설명했던 거예요. 수평 기준틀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 이거 기초에. 그러니까 우리 철학도 오늘 시작하는 날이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모르면은 물으면서 가셔야 돼요. 나도 오버해가지고 조금 앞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앞서버리면 여러분들이 손해예요. 그러니까 차곡차곡 모르는 거는 물으면서, 이건 마지막 수업이다 생각하면 돼요. 이 자체를. 그러면 내가 탄탄하게 이어갈 수 있어. 요 틀은 상담할 때도 이 사람이 무너진다는 건 망하는 거거든. 망하지 않게끔 뭘? 기초를 탄탄하게, 수평을, 기초를 탄탄하게 하면 자금도 여유로워야 되고, 일도 헛일을 하지 말고 규격에 맞게끔 시공했을 때 안 무너지는 거야. 규격에 맞게끔, 법률에 맞게끔 장사를 했을 때 부도가 안 나는 거란 말이야. 또 시대, 정부에 맞게끔, 지금 연료값이 올라가는데 엉뚱한 일을 뭐 공장을 잘못 돌린다든가 공장을 인수받는다, 그건 망하는 거거든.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런 것들을 요 틀 하나를 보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나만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제자들만 결정하는 것도 아니라 손님하고 상담이 됐을 때 그 손님이 가고자 하는 길에 이런 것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 우리가 이거는 A, B, C, D의 요 기둥이란 말이에요. 기둥. 요 기둥이 골고루 갖추어져 있을 때 이 사람한테 내가 멘토가 돼서 당신 이거 해보시오. 열심히 하세요. 그랬을 때 성공해야만 그 사람이 나를 살려줘. 나를 살려주는 건 뭐냐? 그 집에 정확하더라. 손님을 보내줘. 그러면 살아나는 거야. 이런 아무것도 아닌데도 요것이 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재방변이라는 거하고 요 수평 규준틀이라는 거는 이건 세계 어디서도 통해. 기초공사하는데 그 레벨이라는 건 수평을 의미하는 거거든. 힘이 균형 있게끔 배분하기 위해서인 거야, 이거는. 근데 우리 철학은 힘이 15%쯤 강했을 때 내가 상대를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제로가 되면 철학은 못 도와줘. 중도에 가만히 있어야 돼. 내가 힘이 없어서 말할 힘이 없어서 가만히 있는데 도와줄 수가 없잖아. 말할 힘, 에너지가 이만큼이라도 있어야 내가 말이라도 하든 글이라도 쓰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수평 규준틀이라고 그러고, 요거를 다른 쪽으로 블럭, 벽돌, 좋아, 다 벽돌, 기둥, 다 이것들이 격에 맞아야 되는 거야. 철근, 힘에 이거에 맞게끔 너무 오버할 필요도 없고, 이거예요. 10,000원에 설계된 거를 10,100원이나 9,900원에 공사를 해주면 좋지만 50,000원, 100,000원에 하는 건 이건 철학이 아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거는 섭리 다룬다는 거예요.
자, 이제 지난번에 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복습해 가면서 이제 내 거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거는 천간, 천간이라는 거는 하늘에서, 하늘이에요. 하늘. 하늘은 공간이에요. 공간. 이거 비어있다 이거. 하늘 공간. 이건 사이간이고 방패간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요 상에는 사이는 공간이 되고, 방패간이라는 건 아까 재방변처럼 재앙이 왔을 때는 재앙을 막는 방법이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 무사들이 싸울 때 가슴에 화살 못 들어오게끔 이만한 거 앞에다 대놓고 이렇게 막 가고 막 이렇게 다 방패연처럼 이렇게 앞에다 대고, 그것이 이걸 의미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앞으로 진격만 했다고 성공하는 건 아니야. 이거 수비를 해야 돼. 수비할 때는 이거 방패 이걸 막아야 된단 말이야. 상대방이 돌멩이가 던지는데 맞으면 죽잖아. 그러니까 그걸로 막고, 화살이 와도 막고, 그런 뜻이라. 이거는 재앙 대비. 항상 우리는 재앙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요 공간이라는 거는 이거 생각사자, 사상, 생각하는 세계, 상상의 세계라는 얘기. 하늘천이라는 거는 우주세계란 말이에요. 우주세계 사상. 그러면 이 자체는 우리 뇌에 이거를 통틀으면은 뇌 세상이라. 그러니까 머리 세상, 헤드. 그러니까 우리 머리 이쪽의 세계란 말이야. 머리 세계의 거다. 그러니까 이거는 첫째, 설계적인 것은 과학적이고 설계적인 거. 설계적이지 않고 나 그냥 무심코 마음으로만 아, 저 새처럼 날고 싶다. 그건 공상인 거야, 공상. 철학적인 거는 설계적인 거라 그림에 공학적인 것이 약간 어우러졌을 때 이건 현실적인 거야. 우리가 나로호가 이번에 올라가듯이 이런 것이 현실적인 것이 되고, 나로호가 개발되기 전에 우리도 미국 놈들도 하고 소련 놈들도 다 하는데 우리 한국이 못할 게 뭐 있느냐 해서 한국 사람이 머리가 좋다 해서 해보니까 실패하고 안 되고 잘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왜? 첫째로 이걸 알아야 돼. 미국이 우리나라 세계 최고 우방이라 그러는데 그 나로호 이거 개발하는데 협조를 안 해줬어. 미국이. 그게 나쁜 놈들이야. 무기만 팔아먹을 생각하지 한국 잘 때는 꼴을 못 보는 애들이야. 나 옛날 팀스피리트 훈련을 같이 해봤거든, 미국 놈들이. 50명에 한 사람은 똑똑해. 50명이 한 사람을 먹여 살려, 미국은. 미국 사람은 그렇게 나쁜 놈들이야. 또 소련 놈도 좋은 놈이 아니야. 소련 놈도. 소련한테 돈 주고 배웠는데 핵심 기술을 안 가르쳐 주는 거야. 메모지까지 휴가 갈 때 다 가져가 버리는 거야. 소련 놈들이. 이거 굉장히 힘들게 배운 거야, 이거. 그러니까 핵심적인 기술은 앞으로 이 양도 이 철학을 이제 공부를 해서 본인이 노하우가 또 생겨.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고, 이게. 그거를 잘 관리를 해야 돼. 그거 이런 세계라. 사람 세계는 무궁무진하잖아요. 이 머릿속에 거는. 이게 요 천의 세계단 말이야. 하늘의 세계, 공간의 세계고. 이게 우리 머리 쓰는 거야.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거 무한대야, 무한대. 사람 생각하는 건 이렇게 무한대. 사람이 생각하는 건.
아, 세상이 이러니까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걸 앞서서 생각해야 돼. 앞으로는 무슨 세계가 올 거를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 이제 그거를 이제 배워가기 시작하는 거라. 오늘부터. 자, 천간. 공간의 세계고 우주의 세계고 생각의 세계다. 우리 이 생각. 근데 철학적이었을 때는 설계적인 거다 말이야. 설계적인 거. 가능한 거. 가능성 있는 거. 근데 철학적이지 않고 그냥 공상적인 거. 그냥 나 열받아서 그냥 날고 싶다. 그냥 뭐 꿈꾸는 것 같이 그런 거. 그런 거는 허상의 세계예요. 그것만 요거 구분할 수 있으면 좀 앞으로 공부하는데 이해가 될 거예요.